지하철 2호선과 7호선 라인, 분당선 라인, 또 신분당선 라인을 자양 1, 2, 3, 4동이 일부 지역이 개발이 될 수 있다. 투자 포인트 세 가지로 딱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강변의 브랜드 대단지의 신축 아파트가 모든 사람들이 갖고 싶어하고 살고 싶어하는 지역으로 바뀌고 있다. 따라서 앞으로도 한강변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한강변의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뿐만 아니고 한강변을 끼고 있는 앞으로 개발이 돼서 신축이 될 수 있는 재개발이나 재건축 아파트도 기대감에 의해서 가격대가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투자에 1순위 지역이지 않을까. 그 지역 어디일까요? 광진구, 그중에서 자양동 라인을 주목하라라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가장 중요한 거는 입지인데요. 광진구 자양동 탁월한 입지 가치를 갖추고 있다. 한강변에 위치하고 있고요. 삼성동 GBC 글로벌 비즈센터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청담대교, 영동대교만 넘어가시면 바로 삼성동 글로벌 비즈센터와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입지가 정말 좋다. 부동산 투자할 때 또 고려할 점이 있죠. 뛰어난 교통망을 둘 수 있습니다. 지하철 2호선과 7호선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도보로 5분 10분 안에 다 더블 역세권을 이용할 수 있고요. 지하철역으로 한두 정거장이면 환승 역세권을 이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분당선, 분당선 라인도 두세 정거장만 가셔서 환승을 하시면 도심권 또 강남권 어디든 편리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교통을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주목해야 될 이슈, 랜드마크로 개발이 됩니다. 즉 삼성동과 잠실권역의 통개발이 준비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역세권 개발과 자체적인 재개발, 재건축, 리모델링 사업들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강남권 접근성이 좋은 제2의 강남이 될 수 있는 랜드마크로서 개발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강변을 마주하고 있고요. 지하철 2호선을 타고 가시면 도심권, 7호선을 이용하시면 강남 접근성, 건대 입구역 더블 역세권입니다. 뚝섬 유원지 역세권이고요. 자양 1, 2, 3, 4동이 지하철 2호선과 4호선을 도보로 다 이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특히 7호선을 이용하시면 강남구청역에서 분당선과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9호선 라인까지 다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환승 역세권으로서의 가치가 커지고 있다. 지하철 2호선과 7호선 라인 보시는 것처럼 분당선 라인 또 신분당선 라인을 지하철로 10분에서 20분이면 다 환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강변의 가치, 삼성동 GBC의 접근성과 탁월한 입지적인 강점, 또 교통의 호재들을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랜드마크로서 개발이 될 예정인데요. 영동대교, 청담대교를 넘어오시면 바로 삼성동 글로벌 비즈센터와 잠실권역의 마이스센터가 착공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고요. GBC는 착공에 들어갔죠. 그래서 앞으로 3, 4년 후에 강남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서 개발이 되고요. 그런 배후 주거지역으로서 자양동이 앞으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구의 자양 재정비 촉진지구로서 롯데건설에서 시공사가 선정이 돼서 상업, 업무, 주거 랜드마크로서 개발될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 청약 경쟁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평균 경쟁률 거의 70대 1, 또 높은 경쟁률 같은 경우는 거의 200대 1 넘는 경쟁률을 보인 자양동에 이런 신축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가 분양이 되고 이제 앞으로 2순위, 3순위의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사업들이 본격화되기 때문에 삼성동의 랜드마크와 역세권 자체적인 브랜드 대단지로 개발됨으로 해서 향후 제2의 강남권으로서의 가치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투자 포인트 세 가지로 딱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강변에 있는 최고의 입지다. 바로 광진구 자양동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입지 한강변의 더블 역세권역의 랜드마크 개발 이슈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다. 두 번째, 자양동은 지금이 가장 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작년까지는 저평가돼 있다가요, 올 상반기부터 가치평가를 다시 받아서 지가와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고 있지만 앞으로 한강변의 가치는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시점보다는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사업에 의해서 제2의 강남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현 시점이 가장 투자하기 좋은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재개발 검토 예정 지역에 투자하는 게 핵심 포인트고요. 일부 지역이 개발이 될 수 있다. 재개발을 하려면 5가지 정도 조건들이 있는데요. 노후도, 두 번째로는 조합원들의 동의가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 요소가 가장 중요한데요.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는 그런 지역들을 저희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고요. 임장활동도 같이 나가시면서 확인하시고 투자할 때는 향후에 더블 역세권역의 한강변을 남향으로 바라볼 수 있는 브랜드 대단지에 15억에서 20억대의 아파트의 소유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